헬로 방구 애야입니다. 제가 드디어 짱구는못말려 나와 박사의 여름방학을 구매를 해가지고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인서울 떡잎마을.
우와,
신나는 최고의 여름방학을 보내기 위해 KTX를 타고 광주로 출발 대행진이다.
더빙이 잘 돼 있다고 하더니 진짜 잘 돼 있네요.
근데 아빠 없이 우리끼리만 외갓집에 가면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께서 슬퍼하실 텐데.
사람들이 오해할 만한 말은 하지 말아줄래? 아빠가 전라도로 출장 가신 김에 광주에 가는 거거든. 게다가 이번에 외갓집에 가는 게 아니라 엄마 소꿉친구네 집에 가서 지낼 거니까 둘 다 얌전히 말 잘 들어야 해.
짱구네 가족은 여름방학인 일주일 동안 전라도에 사는 짱구 엄마의 오랜 친구인 요요네 집에서 지내기로 했답니다.
오! 여기야, 여기! 오느라 힘들었지?
도중에 모두 푹 잠들어서 눈 깜빡할 새에 왔어요.
일행이 도착한 곳은 광주역. 하지만 목적지까지는 여기서 2시간을 더 가야 한답니다.
호호이!
저 곰돌이 캐릭터 이름이 뭐였더라?
이봐요, 거기서 서성대는 수상한 가족들.
수상한 가족들.
아하!
제법인걸.
제법인데요?
중에서 젊은 미인 사모님,
네? 혹시 저 부르신 거예요?
세상에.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획기적인 발명품이 나왔는데 모니터링에 참여하시지 않겠습니까?
저 모닝빵 먹고 싶어요.
모니터링. 상품을 사용해보고 의견을 말해주는 거야. 그럼 이건 공짜로 주시는 건가요?
설마 공짜로 주겠어? 더구나 아무리 봐도 좀 수상한 것 같고.
아니요, 아니요. 물론 공짜입니다.
일주일간 사용해 보시고 느낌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뭔가 좀 수상한데? 근데 뭐 공짜라면.
이건 이 몸이 지금까지 모든 인생을
저 연구해온 획기적인 발명품으로 고대부터 내려오는 전설을 상상력을 통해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현대과학의 결정체이자 로망 그 자체입니다.
그럼 기념 촬영을 할까요?
아, 네. 정 원하신다면 해드리죠.
형 원하신다면 해드리죠. 엄청 비장하네.
자, 치즈!
의심 한번 해볼 만한데. <laughs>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가 셔터를 누르자 괴이한 소리와 함께 땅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어라? 내가 방금 전에 어디 있었지?
짱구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얘가 벌건 대낮에 웬 잠꼬대야?
자, 어떠십니까? 이건 찍은 사진을 바로 일러스트로 만들어 일기장 같은 곳에 붙일 수 있도록 스티커로 만들어주는 획기적이고 신기한 카메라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발명품이죠?
아, 귀엽다.
분명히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 마술처럼 눈속임이나 장치 같은 게 있는 거 아니야?
좀 더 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직 뭐가 뭔지 감이 안 온다거나 할까?
진정 또 이 몸의 발명품이 얼마나 훌륭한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말을 걸고 말았군. <laughs> 뭐 상관없어. 어차피 이제 곧 그 녀석들은 압도적인 힘 앞에 무릎을 꿇게 될 테니까. <laughs>
이게 진짜 여름에 플레이했으면 감성이 진짜 장난 아니었겠다. 지금 11월 달이어가지고
오잉에 도착한 짱구네 가족들. 그런데 무슨 일이 있는지 역 앞이 시끌벅적하네요.
아쉽긴 하네요.
무슨 일이 있나요?
아무래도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된 모양입니다.
뼈! 뼈! 발견!
짱구 진짜 조그맣네.
유적지에서 뼈가 나오는 건 흔히 있는 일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놀랍게도 공룡의 뼈인가 봐요.
여기에 고분시대의 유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이 살았던 고분시대의 유적에서 공룡의 뼈가 나왔다지 뭡니까?
아, 왔다 왔다! 왔어요! 짱구네 가족이 왔어요!
드디어 도착했네. 요요야, 이게 얼마만이니?
안녕하세요. 신세 좀 지겠습니다.
형만 씨도 오랜만이에요. 짱구랑 짱아는 오늘 처음 보네.
오, 전 짱구예요. 우리 복미선 씨랑 신형만 씨가 예전부터 신세를 많이 졌다고 들었어요.
이쪽은 백요요 이모야. 엄마랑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죽마고우야. 라라야, 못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벌써 중학생이던가?
네, 미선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정말 많이 컸지? 애들은 자고 나면 쑥쑥 큰다니까.
요요 동생인가?
자고 나면 쑥이 된다고?
딸인가? 딸인 것 같은데?
쑥은 먹는 거고.
원숭이가 먹고 사람 된 거?
원숭이가 아니라 곰!
싸우지 말고. 얘들이 미선이 아들과 딸인 짱구랑 짱아야.
만나서 반갑다, 원숭이.
오케이.
오케이.
응? 귀여워.
이 먼 곳까지 오라고 해서 미안해.
무슨 소리야. 죽마고우가 부르면 당연히 와야지.
고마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죽마고우. 아, 이런 깜빡했네. 존재감 없는 이분은 저희 아빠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잘 왔네. 딸들이 워낙 천방지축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내 집이다 생각하면서 편안히 지내도록 하게.
캡은 작은 신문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안쪽에 건물이 있어.
아저씨, 케첩이에요?
케첩이 아니라 캡이야, 캡! 신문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 편집장이니 사장님이니 사람들마다 호칭이 달랐는데 캡이란 호칭으로 정착됐어.
그렇군요. 그건 그렇고 이름이 왜 백간의 식당인가요?
백신이까.
그건 간단해요. 우리 성이 백씨거든요. 참고로 캡의 full name은 백수호예요. 근데 그 이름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려도 돼요. 어차피 캡으로 부를 테니까. 그렇죠, 캡?
아빠에게 함부로 말하긴. 우리 딸들은 크나 작으나 입이 너무 거칠다니까.
네. 아니요, 그렇지 않는데.
캡의 유일한 낙은 일이 끝난 후에 여기에서 한잔하는 거예요. 그것만 방해하지 않으면 나머진 우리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이보세요. 내가 언제 그랬어?
어쨌든 짱구네 가족 여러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흰둥이도 환영해.
귀여워. 오프닝 끝난 건가요? 오, 오, 집을 둘러보는 건가? 오, 네.
어허!
이게 뭐야? 이거에 따라서 스토리가 좀 달라지거나 그렇게 되나요? 그냥 원하는 대로 고르면 되는 거겠죠? 나는 이거. 직구, 직구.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짱구. 아, 조사 꽤 빠르게 움직인다. 슝. 잉. 조사. 그림 일기 아까 봤죠? 생물도감. 낚시도 하고 곤충도 잡고 이름이 추억. 이게 퀘스트 업적 같은 건가 보네요. 에피소드 이렇게 힌트. 설명. 소지품. 낚싯대랑 곤충망 이런 건 다 기본 제공해주나 봐요. 칼을 꺼자. 배고픔도 다 넣어. 초코비. 초코비가 한국에서는 진짜 초코 색깔로 나오잖아요. 저는 그 오리지널 초코비를 먹어보고 싶어요. 목표. 네, 열심히 해서 목표도 달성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찹찹찹찹. 발소리 진짜 귀엽네.
호이호!
어이허.
어허!
그럼 용돈을 모아서 간식을 사야 되나? 체력 빨리 단다. 엄청 빨리 나는데요? 이거 갈 수 있나?
아무래도 문이 안 열... 대체 어디로 이어져 있는 걸?
그러게요. 어머, 체력이 좀 빨리 나는데?
여기는 요요와 근데 짱구는 키가 작아서 문고리에 손이 닿지 않습니다.
우와, 진짜 일본 그 감성 그대로다. 대박이다. 주방. 요요 이모부터. 이게 뭔데? 여기 뭔데? 화장실? 헉, 화장실이구나. 캡.
저녁 먹을 때까지 아직 시간 있으니까 밖에서 놀다 와도 돼.
네, 엄마. 나갈 수 있구나. 아, 식당. 오, 오케이. 좋아요.
호호이! 어느새 저녁이에요. 흰둥이가 마중 나왔나 봐요.
네? 저 방금 나왔는데요. 뭐야? 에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 급식까지 먹었네.
아.
어허!
밤에는 밖에 나가면 안 돼. 나가고 싶으면 엄마가 같이 갈 테니까 꼭 말해야 해.
말, 말, 지금 말했어요.
응?
짱구네 가족들이 머물고 있는 요요네 집에선 저녁 식사를 마칠 때가 되면 바람을 타고 어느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옆집에 사는 명주실 씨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소리랍니다.
철수?
자, 얘들아, 오늘 이야기는 어땠어?
엄마, 누가 왔어요? 왔어요! 안녕하세요. 이 꼬마는 저희 언니 친구의 아들인 짱구예요.
오! 혹시 기억나니? 우리 아까 역 앞에서 만났잖아.
그랬나요? 기억이 삭제됐는데?
공룡의 뼈 마음에 걸려.
아,
뼈, 뼈, 발견!
여름방학이라서 당분간 여기에 있을 거래요. 저희 집 2층에서 지낼 거예요.
우리 애들과 비슷한 또래 같구나. 앞으로 둘 다 사이좋게 지내도록 하렴. 그럼 자기소개.
안녕, 난 칠수야. 일곱 칠자에 빼어날 숫자를 써서 칠수. 멋진 이름이지? 난 유라야. 유혹적인 라일락이라는 뜻이래. 이름 완전 근사하지? 유부초밥에 라면 세트? 아니야.
얼라리, 꼭 떡잎 마을에 있는 것 같아.
그 순간 짱구는 생각했어요. 철수랑 유리랑 완전 붕어빵이다. 매일 밤 여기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있으니까 너도 언제든지 놀러오렴. 그 공룡은 여자였습니다. 이름은 엘. 몸 길이가 사람의 10배가 넘는 매우 큰 생명체입니다. 젊은 여자인지 커다란 꽃잎이나 아름답고 세련된 양치식물로 손발을 장식하고 있었지만 덩치가 작은 공룡인 랩터는 너무 크다고 무서워하고 엘은 어쩜 이렇게 가여울까요? 어느 날 아직 이름도 없는 포유류의 조상이 강물에 빠져 있는 걸 보고 엘이 긴 목을 뻗어서 강물에서 그를 구해내자 주변에 있던 동료 공룡들이 모여들어 입을 모아 엘의 긴 목을 칭찬했습니다.
찾았다. 반딧불인가?
긴 목이 눈에 띄도록 커다란 꽃잎과 세련된 양치식물로 한껏 장식하고 나타났지만 랩터도 깃털 공룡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엘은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이건 목을 길게 빼고 기다리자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엘은 아득한 미래에 브라키오사우루스라고 불리게 된 공룡의 친구입니다.
앉아서 보는 거 듣는 것 봐.
어때? 재밌었어? 한 번 더 읽어줄까? 그 공룡은 여자였습니다. 이름은 엘. 몸 길이가 사람의 10배가 넘는 매우 큰 생명체입니다. 젊은 여자인지 커다란 꽃잎이나 아름답고 세련된 양치식물로 손발을 장식하고 있었지만 덩치가 작은 공룡인 랩터는 너무 크다고 무서워하고 아름다운 깃털 공룡들은 너무 촌스럽다고 수군거렸습니다. 엘은 어쩜 이렇게 가여울까요? 어느 날 아직 이름도 없는 포유류의 조상이 강물에 빠져 있는 걸 보고 엘이 긴 목을 뻗어서